아이고, 한조.
탱커가 없는데.
한조 우측 빌딩.
와 있는데 바로 heal pack을.
우측 빌딩 한조.
그래.
확인, 확인.
형.
위도우 죽었네.
아, 호그네.
뭐야 저기 한조.
한조만 처리 좀. 한조 진짜 필인데?
호그 내려와서 호그 화물.
와, 한조 필인데 저걸. 아이고, 걸렸다.
아, 한조.
어, 걸렸다.
끝나기 전까지 끝난 게 아니야.
아,
트레이서는 또 어디서 나오는 거야?
윈스턴 해야 될 것 같은데? 진짜 한,
바꿔보자. 위도 아니면 한조 둘 중에 한 명이 바꿔봐.
자,
얘 2층에 위도 있나 본데?
2층 올라갈게요. 오케이, 위도 컷. 일단 위도 컷.
뭐야 이 새끼 망치.
어, 망.
와.
아이고, 나 죽네, 씨.
넌
<clears throat>
모두 함께 싸웁시다.
한조 안 바꾸실 거예요?
와, 저걸 살리네. 진짜 쉬운 거 봐. 한조님, 궁 쓰고 바꿔줄 수 있나요?
다시 일어날 테니.
쟤 지금 팀보도 안 왔고 쟤는 바꿀 생각 없을 거예요.
없나?
그냥 해야 돼요. 그냥 우리
아, 없는 대로.
트레이서, 트레이서.
없는 셈 치고 그냥
오케이, 궁 잘 썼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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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2층 2층.
아, 씨발.
나이스. 뭐야.
쏘리.
아, 윈도우 못 잡았어.
지원이 필요합니다. 시간 다 됐어요.
아, 낑겼네 씨.
와서 목 좀 죽여.
갈고리 빠졌고.
징표를 남겼다.
자, 들어갈게요. 아, 뭐야 이거. 트레이서 2층에 있네.
나이스. 정 메르시 없어요.
어, 뭐야, 어디, 이게 여기 어떻게 끌려?
정 메르시 없고.
나이스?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메르시 그렸.
제가 지원해드리죠.
목표를 포착해.
일단은 호그가 잘하니까.
아이고, 호그. 들어와요, 들어와, 들어와.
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뒤 트레?
아,
아, 아니야, 화물에 붙어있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메르시.
위도우 개피인데 저거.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아씨.
오케이, 위도우 컷, 위도우 컷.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Thank you. 비트 켜요?
나이스?
하나 컷.
먼저 사.
이게 왜 누워? 난 하늘에 있는데. 누워?
오케이, 컷, 컷, 컷.
어우, 그걸 처음 알았네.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다음엔 안 그러도록 노력해보지 뭐. 뭐야.
오케이. 트레 컷, 트레 컷. 컷, 컷, 컷. 갑시다, 갑시다. 한조 잡아요, 한조.
아나, 아나.
나이스. 라인, 라인. 라인 잡자, 라인.
뒤에 윈스턴.
나 죽는다.
아이고.
메르시 뒤에 있음.
윈스턴 컷. 어우.
메르시 어디? 메르시 잡아야 되겠는데.
방벽 깨버려요, 그냥.
저 우측 트레 역행 빠짐. 트레 역행 빠짐. 라인궁 조심. 이제 곧 나올 것 같아요.
윈스턴, 윈스턴 화물. 힐러들.
아이고.
와, 망치를 몇 번?
왜 갔지?
아씨. 이 새끼는 나 뭐만 하면 나만 물어.
역행 빠짐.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스트레스.
아이고.
모두 함께 싸웁시다.
아,
오, 궁 씹혔다. 다행이다.
아!
둘
아!
갈 데가 없네.
빠졌고.
왜 조갔지?
이번에 한조궁. 한조궁 트레궁 조심.
다시 일어날
한조 트레. 아이고, 이거.
왜 여기까지 나와? 화면 붙어주세요.
메르시 컷, 메르시 컷, 메르시 컷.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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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역행 빠짐.
한조 공 썼다, 우리. 빨리, 빨리, 빨리.
컷, 트레 컷, 트레 컷. 저기 두 명 잘림, 두 명 잘림.
뽕 받았다. 윈스턴 뽕, 윈스턴 뽕.
한조 컷이요.
나이스. 셋
오케이, 윈스턴 컷.
나이스, 고마워요.
컷, 셋 컷, 셋 컷. 지금 밀어야 돼, 지금 밀어야 돼. 와.
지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컷, 컷, 컷.
영웅은 죽지 않아.
네 컷, 네 컷. 네 명 없음. 지금 밀어야 돼. 지금 앞으로 나가서 그냥 다 화물 한 명만 붙어줘요. 2층에 트레 있는 것 같아.
아, 뭐야.
메르시,
화물에 메르시밖에 없어.
아.
메르시. 빠져, 빠져, 디바 빠져.
화물에 나밖에 없어요. 화물에 나밖에 없어.
네, 괜찮아, 괜찮아. 밀고 와요, 밀고 와, 밀고 와.
어, 메르시 컷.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오우.
나이스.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나이스.
아. 아, 힘들어.
와, 또?
야, 저거 한조 페일. 오케이, 오케이.
목표를 포착했다.
눈에 패배는 없어. 공격!
오케이.
오케이, 좀만. 와, 나 죽네. 한조 컷.
잉.
오케이, 메르시 컷, 메르시 컷.
힘들어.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어디 라인하르트 죽질 않아.
와, 진짜 잘한다.
Nice, nice, nice.
윈스턴 die.
아,
좋아, 좋아.
어?
이거 다 질금 되겠네.
갈래 빠졌어요. 갈래 빠졌어.
갈래?
저거 한조 개피, 한조 개피. 잡을 수 있으면 잡아봐요.
아, 못 잡았다 이거. 쟤네 힐이 너무 많이 들어와.
제가 화물을
아이고.
한조가 저기서 죽었지?
아, 또 누웠어. 나 그냥 계속 누워.
누가 치료 좀.
나 힐 가능해요? 뭐야 이거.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아이고.
저 굶겼어요, 그냥.
목표를 포착했다.
아. 난리 나네.
우리 30초밖에 안 남았는데.
Heal ban, heal ban.
아, 너무 세다.
계속 움직입시다.
부활했는데 하필.
아,
와, 또!
망치가 또 나와?
<laughs>
망치 죽었어요. 라인 죽었어.
어이, 개도 못 죽어. 쟤 무슨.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저거 그냥 스킬 같아. 20초 받았어. 아, 나 물린다.
바닥 생체, 바닥 생체, 바닥 생체, 화물, 화물, 생체, 생체.
아, 이거 도저히 살아남을 수가 없어.
붙어야 돼, 붙어야 돼, 붙어야 돼, 붙어야 돼.
아이고.
안 돼요.
많이 밀었어야 돼.
네, 많이 밀었네.
조금만 더 버텨보고.
정상 작동 중.
왜 이리 안 살아나지?
임무는
오케이.
아비.
저쪽도 한조 나오고 하니까 멘탈 잡으면 이길 수 있어요.
겐지하고. 잘했네.
나 라인하르트 너무 잘하는데? 응.
그래도 이번에 한조는 안 하네.
제 정크 most거든요. 야나? 야나 정크 most니까 한번 잘하길 바래야죠. 우리가 탱 유저가 부족하네.
이 시간부로 우린 모두 군인이다.
응?
솔저까지 투일하니?
왜? 자리야 재미없어.
원탱이 더 안 될 것 같은데.
자리야 졸라 재미없는데.
라인 최대한 한번 케어해보죠.
나가서 죽지 말고 잘해라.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현명한 선택이다.
또 한조 나오려나?
어, 목소리 어디서 많이 들어본 목소리인데.
그러자. 힐러죠, 힐러.
너무 빨리 던졌네.
저격 있는 것 같다. 한조. 한조 조심. 그냥 궁 채우지 말고 그 틀에 돈다. 틀에 돌고 로드도 돌아요. 로드 온다. 로드 2층 온다. 로드 2층 와.
확인.
2층 로드, 2층 로드.
아, 잘못 눌렀다.
나이스 나이스.
아,
한조 조심. 뒤로 빠질게요. 시장으로 빠져요 그냥.
야, 돌아 빨리. 우리 그냥 밑으로 내려가요.
빨리 빨리 시장으로, 시장으로. 오케이, 하나 컷.
오케이, good.
방벽 깔게요. 방벽.
강화된
오케이, 라인 잡자, 라인 잡자.
아, 씨발.
메르시 개피. 아, 한조.
어떡해?
지상, 지상, 지상.
나이스.
너무 왜 이렇게 많이 가? 뒤로 빼죠.
아, 한조 대박.
뭐지? 갑자기 왜 죽은 거지?
한조, 한조.
아, 나 울린다.
아, 한조 좀 해요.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한조 좀 함. 한조 조심.
임무는 아직 끝나지
조용기 하르트.
네.
않았어.
<laughs> 조용기야. 조용.
내 화살.
와,
아, 진짜 잘한다.
진짜 잘하네.
뒤트레? 뒤트레?
한조 궁 조심, 한조 궁 조심. 이거 뒤에서 좀만 뒤로 뺄게요.
아, 그래서 뒤로 가라. 그래서 아,
이리 와서 마음껏 마셔라. 힘이 솟는다.
한조 조심, 한조.
야, 한조 존나 세네 저거. 한조 쫓길.
일사 뒤.
한조 있어가지고 디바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어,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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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뒤, 윈스턴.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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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와서 목 좀 죽여.
한조 개피, 한조, 한조 저거 잡을 수 있는데?
한조 다.
방벽 채우고요. 방벽 채우고.
나 2층 올라가.
방벽 채우고.
우리 메르시 없어요. 우리 메르시.
없음. 트레 2층 왔다.
우리 아나 없음?
메르시 개피 컷.
이거 어떻게 해야 돼?
힐러 없어요? 힐러.
나 힐러. 야, 라인님, 라인님 뒤에서. 아, 나 힐 깔았는데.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역행 빠짐, 역행 빠짐.
확인, 확인. 정면 한조 조심.
짤.
한조 조심, 한조 2층.
한쪽
2층에 한조.
한조 2층.
위에 올라갔어. 한쪽 위에 올라갔어.
오케이, 나도 올라감.
윈스턴 왔고 메르시랑. 뭐야, 왜 이렇게 세? 뭐 하시는 거야?
나이스. 오호.
어, 뒤로 왔다.
아이고.
망치 나와요?
오케이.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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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아이 개색. 개색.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죽었어, 죽었어. 뒤에 안아.
트레, 우리 뒤에. 우리 뒤에 트레.
승리를 향하여.
나이스.
트레 다이.
확인. 우측에 아나 있다. 우측에 아나 혼자. 저거 잡죠? 우측에 아나 혼자. 우측 방.
오케이.
여기, 여기, 여기. 내 지금 쏘는 거. 라인님 있는 거. 쪽에, 쪽, 지금.
어, 뭐야, 뭐야, 뭐야. 라인 나와, 라인 나와.
오케이, 오케이.
뭐야, 아나 못 죽이나?
윈선, 화물. 힐 밴.
궁 쓸게요.
누가 궁 쓴다고요?
아하.
저 라인 방벽 좀 깨봐. 아, 방벽 깔렸고.
아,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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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망치 쓸 텐데.
확인, 확인, 확인.
나 방벽 없어.
메르시 없음? 메르시 없음?
아이고, 나 죽네.
그렇지, 망.
우리 궁 좀 쓰자, 궁 좀 쓰자. Nice, nice, nice.
전투는 모두 함께 싸웁시다.
아이고, 한조 2층.
다 죽었어?
이거 궁 일단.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아이고.
아쉽다.
아이고, 나 죽어.
영웅은 죽지 않아요.
나 좀 잠깐만. 좀 버텨줘요. 나 궁수로 올라갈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지금 아, 이거 한조가 프리 딜이어서.
왼쪽 트레?
한조 조심.
뭐 꺾이는 데에서 꼭 막아야 돼.
한조 조심, 한조 조심. 트레, 트레.
왼쪽 트레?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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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뒤, 윈스턴.
확인, 확인, 확인. 윈스턴. 나 힐 좀요.
아, 메르시.
아이고, 저거는.
못 맞겠다, 이거.
와, 이거 쓰고 뭐 어떻게 해야 되는데. 오케이, 일단 메르시 컷, 메르시 컷, 메르시 컷.
오, 뭐야, 왜 나한테 줘?
둘 컷, 둘 컷.
오, 송환한데.
송은, 송은,
오, 강해. 신나.
오케이.
야.
송은,
야. 세다.
아이고.
탈락이야.
안 되나?
승리를 향하여.
오케이, 한조 맡아줘요, 윈스턴님.
한조 잡았어요.
우리 아나 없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메르시 컷. 나 2층 올라감.
아, 메르시가 잘해.
2분 20초.
죄송해요.
2분 20초 조금 빡세겠는데.
현명한 선택.
윈스턴 이제 온다. 그래, 2층 올라옴.
윈선 2층.
확인, 확인.
디바 케어 좀.
응급처치.
아! 어, 또 방치야.
이거 큰일이다.
2층 먹혔어.
와, 나밖에 없나?
부활 있어요.
지금 윈스턴 궁 빠졌고, 나이스 윈스턴.
늙은 개 새로운
어.
막아야 돼. 화물, 화물, 화물 붙어줘요. 화물.
아, 찌야. <laughs> 아, 못 이겨.
오케이, 하나 컷.
목표를 보지.
야나야, 양심 있냐?
아침에 참석해.
비 윈스턴?
이거, 먹어, 먹어, 먹어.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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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0.08m, 0.08m.
안 돼, 안 돼. 이거 왜 뺐어?
빼지마, 빼지마. 궁극기 있어요? 궁극기 있음.
오케이, 오케이. 지금 살리지 말아요. 저거 정크 일단 살리지 마.
아,
아, 방벽을 부셔야 돼. 또 망치야, 이거 봐. 아, 이 새끼.
아이고, 씨. 일단 한존 잡았는데.
뒤에 트레이서.
아, 쎄.
또.
수고하셨어요.
아, 박친다, 진짜. 오버워치 못 해먹겠다.
아깝다. 아, 조영기 아르트. 어, 이 새끼야.
가자?